저는 이걸 이렇게 그릴 때 파란 다른 색은 이렇게 쓰고 싶지 않았어요.
네.
전형적으로 파란색을 써가지고 네모를 그리고 났는데 그 다음에 그릴 게 뭐 할까 하다가 그리다 보니 집이 됐어요. 네모 안에 집이 됐어요.
네모 안에 집이 됐어요.
네, 네. 어쩔 수 없이 그냥 너, 너무 너무 좀 그랬어요.
집수리? 네.
그리면서 다른 걸 색을 칠해볼까 했는데도 안 되고 다른 색을 써볼까 했는데도 안 됐어요.
어, 어. 네.
네.
네, 수고하셨어요.
저기 써놨어요.
네.
<laughs>
<laughs> 수고하셨어요. 그쵸. 이렇게 설명하면 나는 할 말이 없어요. 진짜.
할 말이 없어요.
네모, 세모, 동그라미 S세요. 그죠?
그 순서대로 그렸어요.
네모. 어, 어, 어.
네모, 세모, 동그라미 S 순서대로 그려졌어요. 그리다 보니까.
저분이 이런 공부를 안 하셨다고 하면 되게 독선적인 사람이었겠죠.
지금도 그래요. 독선적이에요, 저도.
아니, 그러니까요. 그나마 그래도 지금은 뭐라고요? 유해졌겠죠.
음.
그쵸? 했을 적에 어, 많이
많이 좋아졌죠?
네.
좋아지신 거죠. 지금 보면 네모, 세모, 동그라미 S를 그대로 그리셨다고.
그대로 그렸어요.
그렇죠.
네.
순서대로 맞추는 거 하시는 거죠.
순서대로. 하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하다 보니 그렇게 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틀을 벗어나는 건 별로인 거죠.
못, 네, 못해요.
그리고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들어오는 한 가지 색, 이거는 네모의 색깔 맞아요. 한 가지 색 파란색을 가지고 다 쓰신 거예요. 그쵸? 그러면 네모 틀은 확실하게 가지고 계시는 분이세요. 자기 틀, 아까 말한 대로 많이 변하셨어요 라고 해도 아직도 변하려면 아직도 멀었어요 이 얘기를 하시는 거죠.
음. 아직도 멀었어요.
그쵸?
네, 잘 안 돼서.
그리고 세모를 이렇게 갖다 놓으셨어요.
중심에.
어, 어, 중심에 위에, 위에다가 네모 안에 내 틀 안에 갖다 놓으셨어요.
그 안에다가. 어.
세모의 색깔은 뭐예요? 파랑이죠.
네.
그러면 파란색을 읽을 때는 파란색으로 그대로 읽어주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목표를 이런 거를 잡을 때도 그냥 실행력 있게 가는 게 아니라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네모 세모가 가지고 있는 생각하고 움직이는 실행력이 굉장히 빠르다기보다는 네모 쪽에 가까운 실행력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저주저 하는 거예요.
예, 예.
네.
그러니까 근데 하고 싶은 욕구나 이런 목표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커요. 근데 이 네모가 아까 네모 틀이 네모가 자꾸만 뭐예요? 발목을 잡고 있는 거예요.
네, 못하고.
그러니까 세모의 크기가 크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건 되게 많은데 뭐라고요? 네모가 계속 생각하라니까 움직이지 말고 또 생각하라니까 계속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을 수 있어요.
음. 음.
지금의 나는.
네. 네.
거기에 뭐라고요? 동그라미를 그렸죠.
네.
동그라미가 세 번째라고 그랬어요.
네.
근데 동그라미가 동그랗지는 않죠.
공간이 모자라서 그런 거예요.
늘렸어.
어떻게든 간에 <laughs> 세모를 작게
늘렸어요.
늘렸어.
그렸어야지. 응, 그죠?
예.
늘렸어.
눌렸죠.
예, 늘렸지.
그러니까 여기 우리 미애 선생님도 사람의 관계나 이런 부분들은 네, 힘드세요.
힘든 거죠. 맞아요. 힘드세요.
힘드세요.
많이 힘들어요.
그리고 그래도 이 사람의 관계는 동그라미처럼 보는 게 아니고 네모처럼 또 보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선생님도 이렇게 좀 보면 차가울 수 있어요.
그렇죠. 차가워요.
되게 차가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조직 내에서 일을 하거나 목표를 가지고 하는 부분에 책임감을 다하는 거, 총무 역할을 하는 거, 이런 것들은 지금 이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성향상 잘하실 수 있으세요. 근데 사람을 대하고 이렇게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여기 선생님들하고 또 다른 거예요.
음, 힘들어요.
네모가 가지고 있는 부분에서 보면 조금 차갑고 사람들 때문에 이게 타원형으로 본다 그러면 조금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힘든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스트레스 받아요. 음,
S를 세모에다 갖다 놓으셨죠. 마지막 도형이잖아요. 그래도 창의적이고 스-, 스트레스 받고 하는 부분들은 이 선생님은 이 S는 괜찮으세요. 내가 그림을 못 그리던 뭐 이거 조금 못하던 이런 거는 별로 이 선생님한테 개의치 않아요.
신경 안 써요. 음.
별로 신경은 쓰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 선생님은 자기 틀을 가지고 가는데 그 틀이, 그 틀이 사람들로 하여금 조금 힘들게 만들 수는 있어요. 그래서 아까도 자기 인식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걸 자꾸만 바꿔보려고 하는 노력이 조금 필요해요. 선생님한테.
음.
네.
여전히, 여전히 그게 잘 안 되고 있는 거라서.
여전히. 네, 잘 안 되고는 있지만 그래도 자기 인식을 해간다라는 건 뭐예요?
음,
그래도 바뀔 수 있는 부분들이 되게 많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 초급 과정에 제가 오늘 제가 금요일날 작업을 하고 유에스비를, 유에스비를 제가 우리 연구소에다 놓고 와가지고 우리 아까 성장 방향, 단계 교육, 그리고 우리가 그 검사지를 했을 때 하는 요 부분에 대한 교육까지 일단 조금 맞춰야 되는데요.
음,
그 부분이 안 돼서 제가 다음 주에 중급 책을 들고 오면서 다시 그 부분을 가려고 하고요.
네.
요 과정까지 해서 저희 한국형 도형심리 초급 과정을 끝낼 거예요. 그러면 우리 그 사람의 성격 유형 그리고 그 내면의 무의식을 이렇게 그림 하나로, 그래서 엄마하고 아빠하고 가족들이 문제가 생기잖아요. 엄마에 대한 그림을 그려보세요. 엄마를 생각하면서 그려보세요 하면 나와요.
음,
아빠, 아빠에 대한 느낌을 도형으로 그려보세요.
음, 음,
이렇게 하면 나와요. 그러니까 그 무의식이 다 나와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중급에서 투사를 읽으면서 요, 요 그림으로 그리는 것만 보면 가족 상담, 부부 상담 이런 내 내면의 무의식 이런 부분들 알아볼 수 있는 게 요 그림 한 장으로 다 나와요. 그래서 요 그림 읽는 법만 조금 알고 투사 읽는 부분만 알면 상담하시는데 굉장히 편하세요. 하는 부분에서. 그래서 우리가 이제 중급에서는 요런 과정들을 할 거예요. 어떻게 읽는지, 어떻게 하면 빨리 할 수 있는지, 어떠면 어떤 색깔을 쓰고 있는지, 잘 쓰고 있는지, 못 쓰고 있는지, 어떻게 가고 있는지 이런 부분.